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일상생활에 너무 그냥 스쳐 지나가서 인지 못하는 게 있는데 세상에는 열받을 일 투성이에요. 나는 오늘도 열받습니다. <laughs> 어랍쇼? 아, 나 신발 사야 되는데 신발 쇼핑 한번 할까요? 신발 러닝화를 하나 사야 돼서 그 좀 운동을 밤에 러닝을 좀 하려고 하는데 괜찮은 러닝화를 좀 추천을 해주시면 제가 한번 좀 살펴보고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젤카야노, 젤카야노 추천이 있네요. 젤카야노 많은 분이. 못생겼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디자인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거는 잘 빠진 어떤 쾌속선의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캐리비안 해적 범선 같아. 막 선이 막 뭐 그물이랑 뭐가 왜 이렇게 많어? 범선이야. 하지만 추천이 이게 많은 거 보니까 이게 확실히 좋은 신발인 것 같죠? 그리고 가격이 왜 반값이야? 이래도 돼? 옛날 거? 시즌 지났어도 뭐 이 긴, 뭐 고무가 삭는 건 아니잖아. 아, 오리지널이 붙으면 그냥 패션화래요. 패션화. 이거 말고 젤카야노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젤카야노 비싸거든요. 아, 근데 이게 좀 특히 여기 여기가 너무 일본 느낌이야. 그치? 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일본 느낌이야. 그냥 이유는 뭐 모르겠어요. 메트콘, 나이키 메트콘. 좀 디자인이 유난 떠네요. 안 떨어도 될 텐데 왜 굳이 떨지? 에이, 메트콘 안 사. 알파플라이? 나이키 알파플라이. 와, 사십만 원? 호날두가 신을 것 같이 생겼다. 구찌 느낌 있잖아. 여기가 호날두가 신을 것 같아. 알파플라이는 고수들용이래요. 난 백 초 연장돼도 상관없어요. 왜냐? 나는 오늘도 안 뛸지도, 안 뛸 수도 있거든요. 오늘 뛸까 말까인데 뭐 일 초 단축해서 뭐해. 맨날 십 초씩 늦어도 매일 뛰는 게 낫지. 음, 인피니티 런이 있대요. 리액트 인피니티 런. 아, 이게 초보자용입니까? 에이, 에이, 초보자용 같다. 어? 색깔이 들어가니까 또 귀엽네? 근데 색깔 들어간 건 여자 거다? 어? 남성화네? 이쁜 거 맨날 여자 거던데? 근데 이뻐서 살라고 하면 이거 여자 건데요. 맨날. 남자 거는 맨날 그냥 색깔 그 단색 이런 거 나오고 알록달록한 거는 남자 거 잘 안 팔더라고. 어, 이거 이쁜데요? 나 이거 땡긴다. 이거. 나이키는 발볼이 좁아요. 아이, 난 발볼 좁은 거 싫어. 안 사. 좀비 운동화? 좀비 운동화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거죽이 다 썩어가지고 이렇게 보인다는 거지. 좀비물을 좋아하는 당신, 신발이라도 좀비로 신고 싶다. 좀비 운동화 최고예요. 여섯 켤레 샀어요. <laughs> 여기서 여섯 켤레 샀어요. 세 번째 삽니다. 여섯 켤레 사고 세 번째 구매한다는 거는 안 좋은 거 아니야? 여러 개 사면 안 좋은 거잖아. 다 망가진다는 거 아니야. 아, 닉네임도 똑같아. 근데 닉네임이 똑같은데 뭐, 뭐, 뭐가 문제인 줄 알아? 세 번째 구매하고 나서 한 달 뒤에 여섯 켤레 더 샀어. 아예 집신처럼. <laughs> 과거 시험 보러 상경하는 것도 아니고 가난한 선비가. 정말 좋아요. 발이 편하고 디자인도 예뻐요. 일 점. 정말 좋아서 색상별로 샀습니다. <laughs> 일 점. 골 때리네 이게. 자, 잘 산 것 같다는, 아니, 대체적으로 평이 좋습니다. 여섯 켤레 샀다는 게 좀 약간 좀 걸리긴 한데. 이건 뭐야? 이것 봐라. 신발에 이거 왜 이렇게 천을 붙였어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상하게 생겼어? 발렌의 오프화이트요? 발렌? 발렌시아가. 아, 나 이거 봤거든? 신고 다니는 거? 나 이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열받지? 이거 신고 있는 거 보면? 그냥 그냥 열받아. 아니 이게 뒤에가 이, 이 부분이 진짜 열받아. 진짜 이 부분이. 어, 이거 딱 보면 진짜 조절하기 힘들어요. 분노. <laughs> 분노 참기 육 레벨. 발렌시아가도 이름 열받아. 발렌시아도 아니고 발렌시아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일상생활에 너무 그냥 스쳐 지나가서 인지 못하는 게 있는데 세상에는 열받을 일 투성이에요. <laughs> 여러분들이 그냥 무심코 그냥 흘려보내서 그렇죠. 열받을 거 투성이야 진짜. 나는 오늘도 열받습니다. <laughs> 허랍쇼? 작정했구나. 이거는 이거는 나 대놓고 화, 나 대놓고 화내도 되는 거지. 아니 애, 애초에 작정했잖아 만들 때. 이거 본 사람 리액션 보고 싶어서 만든 거잖아. 그치? 각오한 거잖아. 야, 이거는 <laughs> 가, 가제트가 신는 가제트가 신는 신발 같네. 어, 백오십구만 원? 어, 백육십만 원 가량 해요. 보니까 이게 자동차 고장나면 이렇게 껴가지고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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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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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그게 여기 있어 그냥. 아까 명품이 재밌는 게 많아 확실히. 그지? 재밌는 게 많아요. 야, 이런 거 봐봐. 어떤 느낌이에요? 그 도미 아구 부분만 살 도려내고 이 아구 이 뼈만 남겨놓은 것 같아요. 여기가. 뭔지 알지? 갑자기 옷도 보고 싶은데? 야, 이, 내 이러니까 더 열받아 진짜로. 옷은 정상적으로 만들 줄 알면서 <laughs> 왜 신발은 그냥 무난하게 할 수 있잖아. 근데 왜 신발에는 왜, 왜 허팝 실험실, 허팝 실험실처럼 왜 허팝님이 되냐고. 그러니까 이거지. 이거는 양말하고 신발을 합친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빨고 나서 신발장에 놔야 돼요? 양말 넣는 데서 <laughs> 넣어야 돼요? 이거 어디다 놔야 돼? 이거는 그렇게 열 안 받을 것 같아. 재밌어. 근데 이거는 뭔가 재밌다기보다 그냥 열받아. 이게 실제로 보면 훨씬 뒤에가 빵빵해요. 여기가. 결열받습니다. <laughs> 열, 열받겠지? 하고 만들어서 보여, 보여줬어. 근데 어, 이쁘네요. 그러니까 <laughs> 디자이너가 흑화해가지고 <laughs> 너, 너 이쁘다고 했어. 어? 그래서 이러면 어때? 그래서 보여준 거지. 그러니까 미친 듯이 팔려 사람들한테. 그래서 아예 작정하고 낸 게 이게 아닌가 진짜. 어차피 십 분 뛰고 걸으실 텐데 그냥 슬리퍼 신는 게 낫지 않을까요? 과대평가하지 마. 자, 딴 거 볼까요? 글리세린, 브룩스 글리세린.
별, 별거 없어 보이는데요? 한진 한화 그랑빌 아파트 칠백이 호 아저씨가 신을 것 같은 신발인데요? 여기 위에는 라코스테, 아래는 이 신발. 조금 건강하게 사시는 분은 테니스 하시고 아니면 그냥 이러고 그냥 외출. 그리고 가까이 가면 스킨 냄새 나고. 발렌시아가 보고 나니 다 무난하죠? 아, 솔직히 좀 인정합니다. 나 명품 러닝화 신어야겠어요. 아 진짜 너무 심심해. 도미 손질했냐? 이랬는데 머리에서 떠나질 않아. 이거 합법적으로 화내도 되는 거지? 막 이랬지만 보고 나니까 <laughs> 라이트 on 더티. 아 근데 나 이게 이 뚱뚱이들 싫어. 근데 왜 이렇게 비싸? 아 나 이거 들어본 것 같아. 이게 뭐냐면은요, 일부러 새 건데 이렇게 만든 거야. 일부러. 기안팔사가 신고 다닌다고요? 원래 새 거였을걸요 그거는? 걔가 신고 다니는 건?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걸 사냐면요, 배때지가 불러서 그래요. 부자들이 헌신발까지 훔쳐갔어. 헌신발이라는 개념까지도 비싼 돈을 주고 이런 게 이뻐서 만들었다? 도둑 맞은 가난 뭐 이런 거지. 이지폼 러너 한번 봐줘잉. 뭔데요? 이거 봐달라고요? 육십만 원. 아 그냥 내 반응 보고 싶어서 보라는 거지? 추천하는 게 아니고, 그치? 그냥 보고 싶어서, 나 심술나는 거 보고 싶어서, 그쵸? 이거는 의도가 좀 있네. 추천해주는 의도가. 이거 아파트 벽에 이렇게 <laughs> 생긴 거 있지 않나? 아니 뭐 예술의 전당 같은 거 뭐 이런데 이런 거 있던데 벽에. 요즘에는 학교 슬리, 실내화가 <laughs> 실내화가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 때는 검은색 아디다스 삼디다스였잖아. 요즘에 이렇게 생겼어, 흰색으로. <laughs> 아니 크록스가 아니고 다 이렇게 생겼다니까? 그냥 다 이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삼디다스가 다 통일된 것처럼 그냥 이, 이렇게 생겼어 다 이거야. 크록스가 아니고 요즘엔 이런 거 신습니다. 한국의 초등학교를 관광을 하고 나서 만든 게 아닐까요? 피마원? 이것도 뭐 일부러 좀 더럽게 한 건가? 피스 마이너스 원이라서 피마원인가 봐요. 갈라짐, 벗겨짐, 추가 도색 부분이 다수 존재하고요. 크랙이 까지는 제품이면서 원래 자연스럽게 까집니다. 데미지를 줘서 만드는 건가 봐. 껍데기 벗겨지면 색 나오는 거래요. 아, 윌리원카 초콜릿처럼. 그래서 당첨 써있는 거요? 어, 이거. 이게 다 까진 거라는 거지? 이게 다 까지고 뭐 꽝, 당첨, 윌리원카, 윌리원카 이렇게. 이거 이수자님 신고 계세요? 알려주세요. 채팅창에. 더워서 안 신고 왔어요? 아, 있어요? 그러면? 이 제품이 있어요? 근데 왜 샀어요? 사고 싶어서? 얼마네요? 비밀? 여기 구십오만 원이라고 돼 있는데? 그럼 up and down 팔십만 원, 다운 오십, 다운. 짭 쌌네. 다음에 갖고 와요. 불로 해서 불 붙나 해보게. 이거는 베르세르크에 나오는 거 아니야? 용병단이 신고 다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세상은 넓고 나는 너무 신발이라는 거를 고정관념으로 <laughs> 대했던 것 같아. 아 근데 이뻐! 아, 이뻐요, 이뻐. 이쁜데 그러니까 생각지 못한 디자인이 나와서 이게 당혹스러운 거지. 클리어스. 아이 시시해.
에이, 신발같이 생겼네. 눈이 어떻게 됐나봐. 이제 점점 계속 보니까 자극을 찾아다니네. 매직 스피드 깔끔하게 멋있는데요? 한진 하나 그랑빌 아파트 <laughs> 칠백이 호 아저씨가 신을 것 같은데? 아, 그 칠백이 호 아줌마가 신을 것 같은데? 뭐 분홍색 폴로 그거 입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선캡 이렇게 해서 머리는 자연스러운 펌, 어, 마르지엘라 퓨전? 아씨, 이런 거 좀 추천하지 마. 더러운 거. 자꾸 휘발유에다 담갔다 뺀 거 같은 걸 자꾸 자꾸 <laughs> 추천하는 거야. 담갔다 뺀 게 더 비싸. 아, 나도 이거 장사나 할까? 신발 잔뜩 사가지고 데미지 줘가지고. 데미지 이거 잘 이쁘게 주면은 비싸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막, 막 주면 안 되고 당연히 이쁘게 줘야지. 이해는 됩니다. 왜냐면은 건담, 건프라 이 세계에서 디오라마, 싸우다가 망가진 건담, 싸우다 망가진 자쿠 이런 거 이제 프라모델 이런 것들 이제 데미지를 줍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멀쩡하고 반딱반딱하게 광낸 것만 계속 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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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이제 별미가 땡길 수밖에 없어요. 신발 매니아도 아마 그런 음, 식으로 이제 좀 가지 않을까. 좀 자연스럽고 막 신은 것 같은데 새 거인 거. 잘 보관한, 애지중지에서 신경 써서 다 군데군데 의도적으로 배치한 더러움. 요게 주는 또 어떤 멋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하는 게 아닌가. 호카 봤냐고요? 호카? 어? 등산하잖아요. <laughs> 다, 다 재미없대. <laughs> 다 미쳤어. <laughs> 재밌으려고 신냐? 신발? 지나가다 껌 안 밟으려고 신는 거지. 이거 말고 마사이족 워킹화지. 이거지. 마사이족 워킹화. 안산 살 때 우리 집 앞에 매장 있었어. 걷는 것도 과학이다. 이거 해가지고 이게 막 좀 붐이었어. 하지만 결정해야 됩니다. 이제 러닝화 사야 돼요. 이제 삽니다. 결정의 시간. 뉴발란스. 뉴발란스 하겠습니다. 뉴발란스가 편해요. 공홈, 공홈 가서 사요? 진작 여기 갈걸. <laughs> 진작 여기 가서 살걸. 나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사면 안 돼요? 이런 거? 일상화 같기도 하고 커요인데? 노재미네. 네 맘대로 하세요. 너무 이쁜데? 내 스타일인데요? 뛰면 <laughs> 도가니 다 나가요. 지랄 마세요. 야, 이거 신었다고 도가니 나갈 거면 진작에 나갔어. 야, 이것도 좋은 신발이야. 뭐 무슨 뭐 유리로 돼 있어? 도가니가? 유리 도가니야? 요거 하나 사겠습니다. 아, 근데 넓은 밖에 못 하는데? 아, 신어보고 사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어쩔 수 없이 저는 사서 신어봐야 되기 때문에 고르지 못했습니다. 제가 봤던 신발들 절대 배송해 주지 마십시오. 배송해 주면 저는 더, 저는 더 이상 쇼핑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제가 어, 일주일 안으로 어, 신발점에 가서 신어보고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역시 신발은 편한 게 짱이죠. 안녕. 그랬나요?
처럼 여길 뿐이었나요. 하고 나면 여기 없나요? 알아요. 하루 종일 미워요. 하는 처음이었어요.